엔딩 크레딧은 너와 나뿐이야. 끝나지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진짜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뭔가 뭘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. 이건 좀 정리하고. 근데 아까 이 말을 좀 못한 것 같은데, 그러니까 plave 라디오 어떻게 또 공교롭게 또 제가 이렇게 마지막 멤버로 또 마무리를 하게 돼가지고 약간의 부담감이랄까 그런 책임감이 있었는데 저는 뭐 잘 했다고 다들 해주셔가지고 저는 만족합니다. 아, 끝나니까 너무 배고픈데. 여기 작가님들께서 또 저만의 캔을 또 선물해 주셔가지고 제가 두고두고 아껴서 먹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 마무리하고 집에 가볼까요?
What a beautiful night, 모닥불's burning. 너를 사랑할게.